아무리 나와 잘 맞지 않는 인연이라 해도 단칼에 잘라내진 마십시오. 그 인연은 당신의 삶에 불편함이라는 이름으로 찾아온 스승일지도 모릅니다. 부처님은 말씀하셨습니다. 미워하는 이 또한 그대의 거울이니라. 그를 통해 그대의 마음을 보라. 인연을 끊는 일은 쉬우나 마음을 닦는 일은 어렵습니다. 그래서 현명한 이는 인연을 버리기보다 그 인연 속에서 자신을 단련하지요. 물론 해로운 관계라면 거리를 두는 것도 지혜입니다. 그러나 완전히 잘라내는 것보다 놓아주는 것이 더 큰 수행임을 기억하십시오. 인연은 단칼로 끊는 것이 아니라 때가 되면 스스로 흩어집니다. 그때까지 배울 것을 배우고 남을 원망하지 말고 나를 닦으십시오. 그대의 인연이 평화를 배우는 길이 되기를.